필요 없어요, 얼굴. 녹화됐죠?
예,
그럼 뭐가 녹화되겠어요? 요거 놓으면 이제 여기 들어가요.
예, 예,
여기서 이제 시작하세요. 뭘 시작해요? 들어가세요. 우리 맨날 들어가는 거.
온비드.
응?
역시
응. 그 좀 줄이고, 많이 줄이세요. 아, 한 요 정도면 되겠네. 됐어요. 110이면 되겠네. 물건 들어가고, 아니, 이제 로그인 먼저 하세요. 인증서 로그인하고, 예, 카드 넣고, 예, 비밀번호, 인증서 비밀번호, 11. 확인. 로그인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물건 들어가야죠. 동산, 물건. 그 다음에 이제 날짜, 무조건 날짜. 2월 1일, 6월 말일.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건 다 놔두고 지역만. 지역, 경기도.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갖고 전체 검색하면 그냥 나와요. 그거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하나씩, 아니 그렇게 막 넘기지 말고 하나씩 진짜 살펴보세요. 장난치지 말고 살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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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살펴보세요. 그게 살펴보는 게 녹화될 거예요. 지금 살펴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너 알잖아.
상세히 들어가고, 상세히 들어가서,
예, 그렇죠. 거기 들어가고, 예, 이제 그 다음에 쭉 내려서 내려보세요. 내려서 여기서
예,
설명해가면서 이게 뭔가요? 아니, 그러니까 자신 없게 얘기 좀, 아, 이게 임야인데 몇 평이에요?
임야이고, 임야인데 한 9,000평 정도.
예, 9,000평 정도 되고, 이게 지분인가요?
지구는 아니, 지구 1억, 1억은 입찰가가 1억 8천, 1억 800, 산림자.
얼마예요? 1억 800 정도, 1억 800 정도 되네요. 예, 그러면 몇 평이라고요?
한 900평 정도 되고요.
그럼 평당 얼마예요?
평당
예, 이거 아까 해보니까 911평이고 평당 12만 원 정도 나왔어요.
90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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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1만 원이죠. 감정평가서 열어보고, 예, 열어보고, 그래갖고 그냥 저장하세요.
감정평가서 그래서
그냥.
한
빼버렸으니까.
빼버렸으니까,
저장하고 무시하고요.
아,
저거 열기 위해서 저장하거든. 이제 열면 돼요. 아니, 그렇게 열지 마시고 그냥 바로 누르세요. 두 번. 열렸잖아요. 그리고 감정평가 이제 쭉쭉 내려주고 설명하고. 그리고 설명하는 게 본인이 직접 본인한테 설명하세요. 이렇게 본인이 알아보는 거 이게. 그리고 자꾸 보다 보면 늘어 읽어보고 살펴서 읽어보고 이게 무슨 뜻을 얘기하는 건가.
또, 예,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 이제 이렇게 내려보세요. 이게 토지 감정평가 명세서 이렇게 해서.
예, 예, 토지가
여기서 모르는 게 뭐 있나요 혹시? 무슨 얘기인지?
뭐, 다, 뭐,
모르는 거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찾아야죠.
예, 어떻게 찾아요?
뭐, 구글에서 찾아,
예, 해보세요. 지금, 여기 내가 한번 모르는 거 내가 해볼게요. 공부와의 차이가 뭔가요? 공부와의 차이?
공부에서, 그런 저게 안 돼.
공부와의 차이?
공부할 차이.
그게 뭐예요?
이게 서류하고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공부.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예?
이게 그 뭐라 공부하고 차이. 서류하고 차이. 공부하고 똑같지 않을 수 있다. 뭐.
공부가 뭐예요?
그러니까 공부는 뭐, 토지용이라든지, 뭐, 등기부라든지 이런 거가 차이가 꼭 틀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공부한 게 뭔가? 예, 공부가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제가 알기로는 이런 것 같은데, 공적인 장부.
공적인 점.
그러니까 공적인 장부와 현장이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거겠죠?
네. 음.
그럼 이제 모르면은 물어봐, 어떻게 알아봐요? 알아보세요. 한번 모르면. 진짜 정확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또 이게 나오잖아. 지금 녹화 중인데.
어,
저 들어가세요. 그리고 자꾸 다른 거 나오지 말고 이거 나오지 않게 해요. 녹화 중이잖아. 그래서 공부와 차이를 알아보려면은, 그렇죠.
그거를
그게 나와야죠. 그리고 이제 공부와의 차이, 한 번도 그걸 제대로 쳐본 적이 없어요. 하다가도 또 중간에 했고, 그건 좀 고쳐주면 돼요. 공부와 차이가 아니에요. 공부와의 차이지. 공부와 차이는 아니에요. 이상해져요. 공부와의, 정확히 합시다.
공부와의 차이. 예. 그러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번 그게 무슨 선인가 보여요. 여기서는 자꾸 여기 있네요. 막 내려보지 말고요. 여기 위로 쭉 올려보세요. 처음으로. 예, 여기서 이건 교육에 대해서 놀이와 공부의 차이죠.
그래.
막 노는 거하고 공부 차이. 이거 공부가 아니잖아. 근데 여기, 아니, 막 올리지 말고 좀 천천히. 여기서 경매에서 공부와의 차이란 무엇인가 이거잖아요. 우리가 찾으려는 게. 막 올리지 말고 안경 좀 살핍시다. 내가 찾으려는 게 뭐예요? 위에 1번은 교육적인 거고 교육적인 공부가 아니고 경매에서 공부와의 차이란 무슨 뜻인가에 나오잖아요. 눌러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공부라는 것은 등기부동산, 건축물대장, 토지대장 같은 것을 공부라고 하며, 우리가 아까 얘기해보니까 공적인 장부 같아요.
부동산
하며 공부와의 차이 없음이라는 말은 그 공부상에 기재되어 있는 면적 등과 실제로 현장의 물건의 면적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뜻이고, 공부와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실제로 등기부에서 건축물 이런 것은 토지 이거지만 현장에 직접 보면은 차이가 날 수 있다.
공부와
그 얘기잖아요.
네.
예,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혼자 응이 아니라 상대가 알아듣기 쉽게 공부라는 것은 등기부 등본, 건축물 대장, 토지대장 같은 이런 공적인 장부를 공부라고 하는데, 공부와의 차이 없음이라는 말은 공부상에 기재되어 있는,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에 기재되어 있는 면적이나 뭐 실제 현장의 그 물건의 면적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같다는 뜻이다.
번 건축물 내장 토지 대장 같은 공부를 하는데 그와 차이가 없음이라는 것은 공부에 기재되어 있는 면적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쉽잖아요. 아, 그 얘기구나 하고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본인도 이제 이게 아니고 정확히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은 다시 거기 들어가 보죠. 등기부 그 저거로 등기부 등본, 아니 그 감정평가 누르면 여기에 나오죠. 공부와 차이 7번 보세요. 7번에 어떻게 돼 있어요? 공부와 차이 7번에 7번으로 가봐야죠.
해당
아니 7번 여기 있네요.
4, 5 공부상 지목이 임야이나 내부 임도가 개설되어 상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얘기죠? 설명해 줘봐요.
공부상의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으나 지도상으로 임도가 개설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도상으로 돼 있어요?
임도 내부에는 임도로 개설된
그게 지도상이에요?
임야이나 내부 임도로 구성됐어. 내부 임도로.
내 생각은 이건데,
예.
기호 4, 5에 공부상, 그러니까 뭐 지적도나 뭐 이런 그 장부상에는 임야인데 실제 가보면은 임도로 개설된 상태, 임도가 개설된 상태라는 거네.
임야인데, 네, 임도, 아, 예, 도로로 개설된,
도로가 있다는 상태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도상이 아니라 실제로 도로가 있다는 그런 거죠.
예, 도로로 개설된 상태.
예. 예, 임야이지만 그 얘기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공부사의 차이가 있는 거죠.
예,
아니면 어떤 이런 차이도 있겠죠. 공부에는 5,000평이지만 실제로 가면은 2,000평뿐이 안 된다. 뭐 이렇게. 근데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뭐 그런 얘기가 공부의 차이겠죠.
예.
예, 그런 내용들을 이제 저한테도 얘기해주고 본인도 알아가, 본인이 알아가는 거죠. 얘가 얘기하는 대로 알아야 되는데 자꾸 자기가 붙이지 마세요. 그게 제일 그 성경 있고 막 그러는데 제일 막 붙이지 말고 성경이 말하는 그대로, 얘가 말하는 그대로, 얘가 잘못 말했더라도 얘가 말하는 그대로를 전할 수 있어야죠. 이럴 것이다 말고, 것이다 말고 그냥 정확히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세요. 우리 이제 끝내야지. 들어가세요. 어디로 들어가야죠? 끝내려면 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니죠. 그걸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끝내려면은 녹화를 끝내려는 거예요.
우리끼리,
어디서 지금 녹화하고 있죠? 뭐가 녹화하고 있죠? 얘가 녹화하고 있나요? 크롬이?
지금.
크롬이 녹화하고 있는 게 아니고 그거 만지지 마세요. 이 프로그램이 지금 이 전체를 녹화하고 있거든요. 들어가면 다시 이게 나오고 들어가세요. 녹화를 끝내야죠, 이제.